안녕하세요. 한사영TV 자몽입니다. 지난 주말에 한사영 구독자분들과 함께 반딧불이 촬영을 진행했는데요. 오늘은 반딧불이 잘 찍는 법을 말씀드릴게요. 여름밤에 반딧불이가 빛을 내면서 짝을 찾아 유영하는 모습은 바라보기만 해도 낭만이 넘치는데요. 우리나라 전역에서 볼 수 있지만 사진가들이 많이 찾는 곳은 익산의 구룡마을 대숲과 금산의 용강서원, 부여 덕림병사, 아산 송악저수지가 유명하답니다. 촬영할 때는 먼저 삼각대에 카메라를 장착한 다음 풍경이 좋은 장소에 화각을 고정하세요. 반딧불이가 유영을 시작하면 셔터 속도를 30초로 지정하여 노출값을 맞춘 후에 셔터를 누르세요. 적게는 10여 컷에서부터 많게는 수십 컷 이상 촬영해야 불빛의 크기가 다채롭고 프레임 속 한 곳에 치우치지 않게 골고루 나타난답니다. 초점이 맞는 곳은 선명한 불빛이 되고 초점이 안 맞는 곳은 둥글게 흐르거나 빗망울로 나타난답니다. 이렇게 촬영한 사진이 30점이라면 포토샵 메뉴에 파일, 스크립터, 스텍으로 파일 불러오기 순서로 가져오면 포토샵 오른쪽 레이어 패널 안에 레이어 30개가 만들어집니다. 모든 레이어를 활성화한 후에 위 포징 박스에서 밝게 하기를 클릭하면 반딧불이 유형이 모두 드러나 다채롭게 나타난답니다. 이후 모든 레이어를 병합하면 한 점의 사진이 된답니다. 반딧불이 유형 속에 인물을 넣을 때는 어두워지기 직전 초저녁에 화각을 고정한 다음에 인물이 들어간 풍경을 미리 촬영하세요. 이후 나중에 촬영한 반딧불이 유형을 인물 사진과 함께 레이어로 가져와서 밝게 하기로 합성하면 된답니다. 반딧불이 유형 모습만 따로 촬영하여 소스를 만든 후에 좋은 장소마다 합성하는 방법도 있는데요. 포토샵 작업을 할 수 있어야 하니 한사영 여행사진에 동참하거나 한사영포토스쿨 세미나 시간에 참여하면 비용 없이 쉽게 배울 수 있답니다. 한사영과 함께 떠나는 사진여행과 잘 찍는 법, 다음 주 금요일에 만날게요. 지금까지 자몽이었습니다.